전 세계적으로 퍼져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세계인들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의 안전과 생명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세계적으로 퍼진 지가 벌써 많은 시간이 흘렀지만 이 바이러스의 기세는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불안해하고 답답해합니다. 가고 싶은 곳을 제대로 가지 못할 뿐만 아니라 해외여행도 제대로 못합니다. 만날 사람들도 제대로 만나지 못합니다. 운동 경기도 관람할 수 없고 콘서트도 못 갑니다. 꼭 참석해야 할 중요한 집회나 행사, 심지어 지인의 경조사도 참여하기 어렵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 가는 것이 주저되고 두렵습니다. 마음껏 다니지 못하고 격리되어 있는 몸과 마음의 상태가 답답합니다. 짜증도 납니다. 그래서 우울합니다. 이름하여 코로나 블루라는 것이죠. 그것만이 아닙니다. 불안합니다. 언제까지 이런 상태가 지속될는지 정말 걱정됩니다. 한편으로는 어쩌면 우리는 앞으로 영원히 이렇게 살아야 될지도 모른다, 뭐 그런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 실제로 설마 설마 하면서도 그런 불길한 예감이 조금씩 드는 것은 어쩔 수 없나 봅니다. 막연한 불안과 공포가 점점 현실로 자리 잡는 것 같아 더욱 불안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온 인류를 힘들게 하는 바이러스는 우리의 적입니다. 그래서 밉습니다. 화가 납니다. 그런 마음이 계속 듭니다. 그럴수록 마음은 더욱 힘들고 우울해집니다. 언제까지 가야 하나? 빨리 끝나기를 바라고 기다리는 마음은 누구나 같습니다. 그러면서도 막연한 불안과 공포심이 생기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에 다시 생각해 봅니다. 비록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많은 불편을 겪고 많은 피해를 보는 것이 사실이지만 혹시 반대로 좋아지고 나아진 것은 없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맞습니다. 공기가 많이 깨끗해지고 맑아졌습니다. 예년 같았으면 미세먼지 때문에 힘들었을 시간들이 이번에는 별로 없었던 것 같지 않습니까? 이동이 줄어들었고 여행도 제대로 할 수 없었으니 연료 소비를 확실히 덜 한 덕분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여행 관련 업체의 종사자나 직원들은 직격탄을 맞았으니 너무너무 힘든 것은 사실입니다. 그분들에게는 미안한 것은 또한 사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로나 바이러스는 결과적으로 대기를 맑게 한 것이 틀림없어 보입니다. 이동과 여행 문제뿐만이 아닙니다. 비대면, 즉 언택트 문화로 인해서 학교 공부도 직장의 일도 이제는 집에서 하는 시대가 되었지 않습니까? 함께 모이지를 못하니 온라인으로 공부하고 줌과 같은 인터넷 수단을 통해 회의도 하고 세미나에도 참석합니다. 종교 집회도 그렇게 하지요. 가수의 콘서트도 인터넷으로 참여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 결과로 자연스럽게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늘었습니다. 그동안 얼굴을 맞댈 시간이 없었고 제대로 대화하면서 함께 할 수 있는 여유를 갖지 못했던 우리네 가족 문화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가족이 함께하는 시간이 크게 늘었습니다. 대화를 할 수 있는 시간이 크게 늘었습니다. 함께 소통하고 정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가져다 준 선물이라고 하면 지나친 역설일까요?
소비가 줄었습니다. 외식을 비롯하여 여러 외부 행사에 참여하고 백화점이나 대형 매장과 같은 곳에서 쇼핑하는 것도 제대로 할 수 없게 되니 소비가 줄어들게 된 것은 당연한 일일지 모릅니다. 물론 소비가 준다는 것이 반드시 좋은 일은 아닌 것은 소비를 해야 경제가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적절한 소비는 필요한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비 감소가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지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즉, 그것은 환경과 관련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은 것은 현대 문명이 만들어낸 결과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물질적 소비 중심의 현대 문화는 필연적으로 환경과 자연을 파괴하고 오염시킬 뿐만 아니라 각종의 천연 자원들을 낭비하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그 결과로 바이러스 감염증이라는 질병이 생겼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인류의 과소비가 바이러스의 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에 더하여 지나친 개발도 큰 몫을 담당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과소비가 완화되고 줄어든다는 것은 곧 환경 파괴와 오염의 속도가 늦추어지고 작게나마 파괴되고 오염된 환경이 복원될 수 있는 여지를 남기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런 점에서 긍정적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코로나 시대는 자연스럽게 우리를 되돌아보게 하고 겸허하게 한 것 같습니다. 앞만 보고 달리던 인류 문명에 경고장을 던진 것 같습니다. 천천히 주위를 돌아보면서 걸어가라고 말입니다. 달려가는 대신에 걸어가라고 말입니다. 인간의 낭비와 과소비 그리고 환경 파괴가 자연과 우주 질서에 얼마나 큰 피해를 주었을지 생각해 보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존의 물질 중심의 자본주의 문화가 바뀌지 않는다면 어쩌면 우리에게는 더 큰 재앙도 닥쳐올 수 있음을 충분히 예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끔찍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지금도 세계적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바이러스로 인해 생명을 잃고 있습니다.
많은 의료진들이 혼신의 힘을 다해 방역을 위해 노력하지만 바이러스의 전파 속도를 따라잡는 것은 어려워 보입니다. 그래서 답답하고 불안하지만 그렇다고 포기할 수는 없는 일입니다. 이런 상황일수록 우리는 더욱 자연을 생각하고 생명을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인간도 자연의 일원이기에 엄마와 같은 자연이 얼마나 소중한지 생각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당연히 생명의 소중함에 대해서도 생각하게 됩니다. 무엇보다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도 더 크게 갖게 됩니다. 비록 우울하고 답답하고 불안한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지만 그럴수록 삶과 생명에 더 큰 애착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과거에 평범했던 일상을 새삼 그리워하게 됩니다. 행복이란 딴 곳에 있지 않고 늘 우리 주위에, 아니 우리 속에 있었음을 생각하게 됩니다. 가고 싶은 곳에 자유롭게 가고 마음껏 다닐 수 있고 보고 싶은 사람을 자유롭게 볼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좋은 것이었고 행복한 것이었는지를 새삼 깨닫습니다. 이제는 마음껏 자유롭게 학교도 가고 싶고 직장도 다니고 싶습니다. 멀리 여행도 가고 싶고 콘서트 구경도 가고 싶습니다. 백화점에도 자유롭게 다니면서 맛있는 것도 자유롭게 사 먹고 싶습니다. 그 모든 것들을 마스크를 끼지 않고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저런 이벤트도 진행하고 싶고 그런 곳에 마스크 없이 참여도 하고 싶습니다. 결혼식도 장례식도 그냥 하던 대로 진행하고 참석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왕이면 긍정적인 마인드로 희망을 갖고 그래도 좋아질 수 있는 미래를 준비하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은 역사적으로 지금까지 수많은 전쟁과 자연재해와 같은 역경들을 극복하면서 여기까지 왔고 문명과 문화를 발전시켰습니다. 그렇듯이 이번 재해도 궁극적으로는 극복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날을 준비해야겠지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바이러스와 그로 인한 재앙을 예방하기 위한 노력에 적극적으로 동참함으로써 우리가 원하는 자유로운 세상을 하루라도 빨리 만드는 데 기여하는 것입니다. 지금의 재앙, 그것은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힘이 있습니다. 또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믿음도 있습니다. 설령 믿음이 없다 하더라도 그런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런 믿음과 노력이 우리를 살릴 것입니다. 비록 우울하고 불안한 시대에 살고 있지만 그래도 믿음을 가집시다. 밝은 미래, 건강한 미래, 다시 일어서는 미래를 그리면서 그 세상을 살 때는 다시는 이런 상황이 되지 않도록 함께 마음을 쓰고 노력하자고 다짐도 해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때 우리 몸의 면역력도 힘을 얻습니다. 면역력은 몸 차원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에도 면역력이 있습니다. 바로 멘탈 면역력입니다. 흔히 멘탈이 강하다는 것은 멘탈 면역력이 강하다는 말과도 같습니다. 그리고 멘탈 면역력은 믿음과 긍정적인 마인드로 무장될 때 강해집니다. 마음이 강하면 몸의 면역력도 강해집니다. 왜냐하면 마음은 몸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불안하고 우울할 때면 몸의 면역력도 떨어져서 감기나 몸살과 같은 것도 잘 걸리고 질병 유병률도 높아지기 마련입니다.
면역력은 자연치유력과도 관계가 큽니다. 그래서 면역력이 높아지면 자연스럽게 자연치유력도 높아집니다. 면역력은 병을 예방하는 효과를 발휘하지만 자연치유력은 문자 그대로 병을 치유하는 힘을 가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정적인 마인드와 희망과 굳은 신념을 가질 때 병을 예방하는 면역력이 높아지고 병을 치유할 수 있는 자연치유력도 강해지는 것입니다. 면역력이 높아지고 자연치유력이 강해질 때 용기도 생기고 기운도 납니다. 사실 용기를 갖고 기운을 낼 때 면역력과 자연치유력이 높아지고 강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느 것이 먼저라고 말할 수 없지만 아무튼 모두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은 자연이 가진 생명력이기도 합니다. 생명력은 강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도 그러한 강한 생명력이 있습니다. 그 생명력을 믿고 신뢰합시다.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당신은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불안과 우울, 짜증과 분노, 불신의 시대에 극복할 수 있습니다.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용기와 함께, 자신감과 함께, 긍정적 마인드로 무장하고 할 수 있다는 신뢰를, 믿음을 스스로에게 가지면서 말입니다.
우리는 자연 앞에서 겸허해지는 것도 배워야 하지만 동시에 자연과 함께 자연 치유될 수 있는 몸과 마음의 능력도 믿으면서 그 능력을 잘 발휘하는 지혜도 우리 속에 있음을 압니다. 그런 지혜는 그 지혜를 지혜로 알고 잘 활용할 때 힘을 발휘합니다. 비록 마음이 우울하고 답답하고 불안할지라도 이 또한 지나갈 것입니다. 태풍이 몰아칠 때는 끝없이 그 태풍이 함께할 것 같지만 실은 지나갑니다. 온 세상을 뒤엎는 지진 또한 영원히 지속될 것 같지만 그것 또한 지나갑니다. 소나기와 폭우가 쏟아져서 온 세상에 물난리를 만들어내지만 그래서 그것이 끝이 날 것 같지 않지만 어쨌든 지나갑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기에 고통 속에서 역경 속에서도 묵묵히 견디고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승리할 것입니다. 승리의 그날을 위하여 준비하고 노력하고 그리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해야 되겠지요. 우리의 면역력과 자연 치유력을 유지하면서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용기와 자신감과 함께 말입니다.